네가 우리 조직의 스파이라는 걸 사실 난 알고 있었어. 근데 여태까지 널 살려둔 이유가 뭔지 아나? 아주 쓸모있는 장기말이었기 때문이지. 이봐, 조매력. 너는 우리 폭스문의 우악굿의 스파이로 들어왔잖아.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나? 모를 거라 생각했어? 야! 그렇다면 내가 진짜 모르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면 나를 알아주던 대학, 오산대학이지. 잘 가라, 조매력. 너는 이제부터 오산대야. 안돼! 내가 오산대.